왼쪽으로 어, 돌거나 주로 왼쪽으로 많이 돈다고 어, 보시는 분, 예? 주로 왼쪽으로 돈다고 생각하면 한번 손 한번 들어보십시오. 오른쪽, 이거 오른쪽. 예, 하여튼 예, 이 그림이 그렇답니다. 이게 어떤 분들은 이게 왜 오른쪽이지 왼쪽이냐, 이 오른쪽 왼쪽에서 돈다고 생각하면 정말 이상한 사람이다, 눈이 뭐, 뭐, 뭐 삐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고, 또 반대로 이게 왜 왼쪽이지 오른쪽이냐 이렇게 얘기도 하는데, 저는 오늘 저 우리 권기욱 사장님이 오른, 당연히 오른쪽인 줄 알았는데 왼쪽에 손 드시는 거 보고 그 이상하다. 다시 한번 저 좀 빼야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왼쪽으로 주로 이렇게 돈다고 보시는 분은 이 좌뇌형이고 오른쪽은 우뇌형이랍니다. 그렇게 분류합니다. 좌뇌형이 논리적이고 이성적이고 분석적인 쪽, 그쪽에 강한 쪽이고, 우뇌는 이 감성적이고 즉흥적이고 직관적이고 이런 쪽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제가 얘기 드리는 것은 지금까지 우리는, 지금까지 우리는 논리적이고 분석적이고 기능적인 그런 면을 중시하는 소위 좌뇌, 그죠? 좌뇌 중심의 사고와 관행에 젖어 있었습니다. 교육도 마찬가지로 좌뇌를 개발하는 데 역점을 두었습니다. 암기 교육이 그 대표적인 예지요. 어? 이게 이쪽에 창의적이고 창의적으로 즉흥적으로 감상적으로 어떤 반응하기보다는 분석적이고 논리적인 쪽으로 반응하는 그 암기 교육이 바로 좌뇌 교육의 대표적인 예다 이겁니다. 그래서 그 결과 많은 지식 근로자를 배출을 했고 이 사람들이 경제 개발 발전의 주역이 됐던 거죠. 그러나 어느 단계를 지나가지고 경제가 이렇게 발전이 되고 이제 먹거리가 많아지고 경제적으로 이제 풍요로워지고 나니까 사람이 이제 배가 좀 불렀잖아요. 배가 부르고 나서 보니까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논리적으로 그렇게만 됩니까? 좀 여유가 있어지니까 생각이 어떻게 딱 한 가지 외골로만 갑니까? 그러니까 이제 다른 어떤 국면을 맞이하게 되는 거죠. 예를 들면 이렇게 예를 듭니다. 양초는 불을 밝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양초는 전기가 나오면 없어져야 할 물건이야. 그죠? 근데 양, 전기가 나온 이후에도 양초의 전 세계적인 판매량은 계속 꾸준히 늘고 있다는 겁니다. 양초가 왜 불을, 양초가 불을 밝히는데 필요하다고 하는 것은 좌뇌적인 사고인 거죠. 그러나 어, 다른 한편을 보면 양초는 분위기를 이렇게 좋게 하고 새로운 멋을 이렇게 창조해주는 그런 역할이 더 중요하다. 이제 이렇게 보는 것이 바로 우뇌 사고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크게 보면은 이 좌뇌는, 좌뇌는 막 이성적, 이 우뇌는 감성적, 막 이렇게 볼 수가 있다고 보면은 지금 지난 수천 년 동안 지속되어 온 좌뇌 중심의 사고, 좌뇌 중심의 역사가 지금 바뀌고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런, 이런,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좌뇌형의 가장 대표적인 것이 과학자입니다. 우뇌형의 가장 대표적인 것이, 대표적인 것이 예술가라고 본다면은, 예술가라고 본다면은 지금은 좌뇌, 과, 유, 아주 우수한 과학자가 되기 위해서는 좌뇌형, 좌뇌만 개발되어 가지고는 안 된다. 가장 최악의 과학자는 우뇌형 성향이 없는, 그죠? 예술가적 성향이 없는 과학자가 최악의 과학자다. 최악의 scientist다. Worst scientist는 아티스트의 소양이 없는 것이 worst scientist고, 마찬가지로 반대로 최악의 아티스트는 이 scientist, 좌우, 좌뇌형 소양이 없는 사람이 최악의, 에, 최악의 에, 아티스트다. 이런 어, 얘기도 있습니다. 에, 냉철한 머리와 따뜻한 가슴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경제학에서 경제를 공부하는 사람, 경제학자들이 에, 지녀야 할 가장 기본적인 자세라고 이렇게 알프레드 마샬이 얘기했지 않습니까? 했는데 그야말로 이 냉철한 머리는 좌뇌적인 거고 따뜻한 가슴은 우뇌적인 것 아니냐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우뇌형 인재, 우뇌형 성향 이런 것들이 점점 더 중요해지는 그런 세상이 되겠습니다만은 개개인으로 보면은 양쪽 그 좌뇌 우뇌를 골고루 균형 개발하는 게 그게 방법이지요. 그런 쪽으로 생각을 하시고 직업도 굳이, 굳이 분류를 한다면은 이렇게 되겠습니다만은 그렇다고 해가지고 아까 얘기 드린 대로 좌뇌형만 성향만 가지고 왼쪽 직업을 가면은 우뇌형 성향도 함께 가지고 있는 경우에 비해서 어, 경쟁력이 뒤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좌뇌 우뇌를 동시에 개발하는 그런 방법이 에, 최선의 전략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조금 더 제가 이 시간이 제약이 되어 있어 가지고 너무 서두르고 또 저도 이, 이 부분에서 그렇게 많이 뭐 아는 건 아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인터넷에 들어가 보시고 어, 또 이 책을 보시면은 어, 보셔가지고 좀 더 공부도 하시고 또 자녀들 후배들 이렇게 지도하는데 또는 본인 스스로 판단하는데 참고로 하시면은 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